2025년 들어 미국 반도체 기업 AMD의 주가는 연초 대비 약 97% 상승하며 기술주 가운데에서도 가장 빠른 상승 흐름을 보였다. 특히 11월 12일 성장 목표 발표 직후 단 하루 동안 주가가 10% 이상 급등하면서 시장은 실적 대비 과도한 가격 반영 가능성을 우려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은 인공지능 가속기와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 기대가 큰 영향을 미쳤지만 상승 속도가 기업의 실제 수익 증가보다 훨씬 빠르다는 점이 버블 논의의 직접적인 배경으로 작용했다. 기술업종 전반에서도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의 투자 자금이 집중되고 있어 높은 기대가 이미 선반영된 상태라는 진단이 확산되고 있다. AMD는 11월 중순에 발표한 장기 로드맵에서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을 향후 3년에서 5년 사이에 1천억 달러 규모로 확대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하였다. 이는 현재 추정치 대비 약 5배 증가한 규모이며 연평균 약 60%의 성장률을 전제로 한 수치이다. 전체 회사 매출 역시 같은 기간 연평균 약 35% 성장한다는 가정이 포함되어 있다. 또한 2025년 예상 주당 순이익이 약 2달러 68센트에 불과함에도 장기적으로 주당 순이익을 20달러 수준까지 높일 수 있다는 전망을 함께 제시하였다. 이러한 가정은 매우 공격적이며 실제 실현을 위해서는 시장 점유율 확대와 기술 우위 확보, 그리고 공급망 확장까지 모두 동시에 충족해야 하는 높은 난이도의 조건이 필요하다. 현재 AMD의 valuation은 시장 기대가 과도하게 선반영된 상태로 평가되고 있다. 인공지능 칩 분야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며 여러 기업의 주가가 실적 속도를 초과해 상승하고 있는데 AMD 역시 같은 흐름에 놓여 있다. 최근 분석에서는 인공지능 성장 기대가 세계 증시에서 약 19조 달러 규모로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다. 이러한 환경에서 AMD가 제시한 성장 목표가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주가는 단기간에 큰 폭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존재한다. 즉, 현재 주가 수준은 작은 실적 변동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구조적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AMD는 고성능 가속기와 데이터 센터 중앙처리 장치에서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기술 경쟁력이 완전히 입증되지 않았다는 평가가 존재한다. 가장 강력한 경쟁자인 엔비디아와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공격적인 제품 출시 전략을 유지하고 있으나 실제 데이터 센터 구축 과정에서는 전력 기반 설비 부족, 냉각 용량 한계, 고성능 메모리 모듈 공급 문제와 같은 물리적 병목이 지속되고 있다. 또한 고대역폭 메모리, 선단 패키징 공정, 차세대 제조 공정 전환 속도 등에서 발생하는 기술적 제약 요소가 AMD의 장기 성장 목표 실현 가능성을 제약할 수 있다는 분석이 제시되고 있다. 2025년 11월 기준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은 인공지능 관련 기업에 대한 과도한 기대가 버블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는 우려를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다. 일부 투자은행과 리서치 기관들은 인공지능 기술이 창출하는 실질 경제적 가치보다 관련 기업의 시가총액 증가 속도가 훨씬 빠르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실적 발표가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 급격한 가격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한다. AMD는 인공지능 가속기 공급과 데이터 센터 확장이라는 핵심 성장 흐름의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전체 인공지능 섹터의 분위기가 약화될 경우 직접적인 하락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큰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다.
종합적으로 보면 AMD는 장기적으로 매력적인 인공지능 성장 분야에 위치해 있지만 현재 주가에는 이미 매우 높은 기대가 반영되어 있어 고평가 논란이 지속되고 있다. 데이터 센터 매출 1천억 달러 목표, 연평균 60% 성장률, 그리고 주당 순이익 20달러 전망은 달성할 경우 큰 성과가 가능하지만 실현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도 함께 존재한다. 따라서 버블 관점에서 AMD를 평가할 때 현재 구간은 기대 중심의 투자로 분류되며 실적이 목표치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 단기간에 주가 조정이 발생할 위험이 크다. 투자자에게는 인공지능 산업 전반의 기대 수준과 AMD의 실제 실적 간의 간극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다.